살면서 세 번의 큰 노화 변곡점이 있다고 합니다. 34세, 60세, 78세. 그도 그럴 것이 30대 중반이 넘어간 형들이 하나같이 그러더라고요. 체력도 떨어지고 피부도 푸석푸석해지고 늙고 힘들다. 술 깨는 것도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나랑 너무 달라진 것 같으면서도 아, 나도 머지않아 저렇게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무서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절대 형들처럼 되고 싶지는 않았어요. 제 인생의 가장 큰 목표 중에 하나가 병에 한 번도 안 걸리고 죽는 날 직전까지 또렷한 정신으로 운동할 수 있는 몸을 유지하는 겁니다. 어찌나 운이 좋은지 이제는 이게 가능하겠더라고요. 기존 상식으로는 체력이 팍팍 깎이고 주름이 복리처럼 불어나는 게 어쩔 수 없는 현상이었습니다. DNA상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고 하니까요. 근데 최근 몇 년간 이 판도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데이비드 싱클레어 하버드 의대 교수는 노화는 거스를 수 있는 거고 DNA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해요.
In my lab and some other labs in the world have come to the conclusion that a major cause of aging is your epigenome, which are the instructions that read your DNA that get messed up over time. The good news is for everybody, first of all, it's never too late to change. The second important part is that how you live your lifestyle, how you eat, when you eat, what you eat, exercise, good sleep, at a minimum. That's because the epigenome is 80% of what determines your future health. So don't panic, but I would say it's in your hands. And if you don't do something on a very straight line track to dying at a certain age that I can actually predict with this test, but that what we got to do is then give people the knowledge to slow down and we think even reverse that biological age.
유전자도 아니고 후생 유전자. 말이 좀 낯설죠. DNA는 팔, 머리, 심장, 간, 신체의 어떤 부분을 떼어내더라도 똑같이 나옵니다. 나는 그냥 나야. 그런데 팔세포, 머리세포, 심장세포는 똑같은 나의 DNA이긴 하지만 그 기능이나 역할은 다 다릅니다. 팔세포가 심장세포에 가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DNA 옆에 붙어 있으면서 수십조 개의 세포가 각자 고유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후생 유전자입니다. 영어로 epigenome이라고 하는데 epi는 그리스 어원상 주위, 주변, 환경을 뜻해요. 같은 DNA를 갖고 있어도 후생 유전자는 환경에 따라 얼마든지 변할 수 있고 결과도 천차만별입니다. 교수님이 말했듯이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면 손상된 후생 유전자를 원상복구하고 젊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걸 증명한 실험이 있어요. 올해 1월에 생물학 분야 최고 학술지 셀에 올라왔고 우리나라 양재현 박사도 싱클레어 교수와 함께했던 연구입니다. 이 두 마리 쥐는 태어난 지 10개월 된 유전적으로 동일한 쌍둥이에요. 근데 한 마리는 털도 반질반질하고 검은 털이고 다른 한 마리는 훨씬 늙어 보입니다. 얘네들의 차이점은 딱 하나예요. 후생 유전자를 손상시키고 복구를 했냐 안 했냐. 복구를 한 검정쥐는 시력도 좋아지고 신장과 근육도 젊어졌습니다. 우리도 후생 유전자를 회복해서 젊어지고 나이 들어도 저분처럼 동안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간헐적 단식입니다.
One thing I could recommend, it would be eat less often. This is based on a lot of research, both in animals and in humans. I do that 16-hour diet if I can, the 16-8. There are all sorts of variations on the theme. You can have very small meals. You can skip meals for twice or 2 days a week. That's called the 5+2 diet. So what's going on when we do that is a few things. First of all, these defenses that I've talked about, these sirtuins and your NAD levels will go up, but you also bring down your blood sugar levels, and your blood sugar levels are the best predictor of your longevity as part in terms of blood testing. And so all of that combines to the idea being hungry, being in a state of want for some part of the day will give you the best chance of longevity.
이 시르투인은 데이비드 교수가 제일 강조하는 장수 유전자고, NAD라는 건 시르투인을 만드는 연료입니다. 시르투인이 활성화되면 후생 유전자들이 안정돼요. 실제로 황반변성 치료나 암 치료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왼쪽 쥐한테 시르투인과 NAD를 주입했는데 러닝머신을 잘 따라가죠. 움직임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젊어지는 프로젝트로 1년에 20억을 넘게 쓰는 사업가 브라이언 존슨 아저씨, 4시 반에 일어나서 하루의 마지막 식사는 오전 11시에 마친다고 합니다. 이분도 매일 최소 16시간 이상의 공복을 지키고 있는 거죠. 그만큼 간헐적 단식은 일석십조 종합 비타민 같은 겁니다. 자기 몸 챙기는 데 관심 있고 이 효능을 아는 사람들은 이미 오랫동안 해오고 있는 습관이에요. 세상에 좋은 건 다 비싸고 돈 들지만 간헐적 단식은 무료입니다. 저는 요즘에 16대8 방식으로 5시에 그날 식사를 마치고 그 다음날 아침 9시에 다시 밥을 먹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느끼는 건 공복일 때 집중력이 좋다는 거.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기 전 두세 시간 동안 그때 머리가 가장 잘 돌아갑니다. 보통 음식물을 소화하는데 위에서 3시간, 장에서 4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잠들 때쯤 되면 모든 장기가 편안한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잠도 잘 자고 수면의 질이 높아져요. 당연히 일어나면 몸도 뇌도 가볍습니다. 과학적으로 봐도 그래요. 공복이 12시간 이상 이어지면 몸속에 있는 포도당이 많이 소모되면서 지방을 태우고 간에서는 케톤이라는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몸이 포도당 말고 케톤을 사용하는 시점에서 뇌신경세포를 활성화하는 물질이 나와요. 그리고 간헐적 단식이라는 게 몸 입장에서 보면 음식물이 안 들어오니까 약간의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죠. 그때 각성 호르몬도 나오고 집중력도 높아지고 지방 연소율도 증가합니다. BTS 정국도 20대 4 간헐적 단식을 한다고 하는데 자기관리가 대단하죠. 그리고 얼마 전에 차승원 아저씨가 유튜브에 나와서 점심을 12시 반에 먹고 저녁을 6시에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먹고 싶은 음식을 먹긴 해도 흰쌀밥은 안 먹은 지 오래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관리가 철저한 게 촬영 가면 주변 헬스장을 싹 다 조사해서 바로바로 운동을 갈 수 있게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운동하면 근육 생기고 몸에 좋은 건 전 국민이 다 압니다. 제가 오늘 조금 다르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호르메시스라는 건데 약간의 스트레스는 이점을 더 가져다 준다는 내용이에요. 운동은 숨차고 힘들어요. 숨찬 상태라는 건 진화적으로 봤을 때 맹수한테 쫓겼을 때 느꼈을 거고, 이렇게 살아야만 하는 생존 모드로 들어가면 아까 말한 장수 물질인 NAD와 시르투인이 증가합니다. 얘네 덕분에 에너지와 근력도 올라가고 혈관도 탄탄해지고 젊어질 수 있는 겁니다. 간헐적 단식도 비슷합니다. 음식물을 조금 넣어주지 않으면 몸은 약한 스트레스로 받아들이지만 장점들이 더 많이 생기는 거죠. 유튜브에서 사우나 찬물 샤워가 좋다고 하는데 그런 것들도 다 이 호르메시스입니다. 어쨌든 운동을 하긴 해야 하는데 전문가들은 최대 산소 섭취량, 몸이 산소를 최대로 쓸 수 있는 능력을 엄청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심장이 혈액을 내보내는 힘이 커지죠. 또 근육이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게 잘 되면 세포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가 에너지를 생성해주기 때문이에요. 같은 강도의 운동이나 활동을 하더라도 수월하고 체력이 좋아진다. 이걸 키울 수 있는 게 유산소성 운동인데 피터 아티아라는 분은 이걸 피라미드에 비유합니다.
Your aerobic capacity is a pyramid. And to have the largest area of a pyramid, you need the widest base and the highest peak, right? A pyramid with a narrow base and a high peak, not as good. A pyramid with a very wide base and a shallow peak, also not great. In that analogy, the base is your zone 2 threshold, right? It's how much work can you do while keeping lactate at that sort of threshold that George Brooks and Inigo San Millan talk about of about 2 millimole. So what differentiates the best aerobic athletes from someone, say with type 2 diabetes, which would be the opposite end of that spectrum where you have real metabolic dysfunction or rather mitochondrial dysfunction, we're talking a fourfold difference, and you just have to train at that level. You have to get to that threshold and train right there. So, this morning that was the workout I did, right? Was a zone 2 ride where I'm just riding right at a lactate level of 1.9 millimole was where I was today.
존2 운동에 맞는 심박수 계산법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조금 더 직관적으로 얘기하면 생각보다 강도가 낮아요. 3, 40분 운동하는 내내 이렇게 대화나 전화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아주 편하게 말할 수는 없는 상태입니다. 여보세요? 만약 전화를 한다면 상대방이 내가 전화를 하고 있다는 걸 알 겁니다. 존2 운동으로 러닝머신, 달리기, 수영 다 좋습니다. 이 정도 강도로 일주일에 150분 이상 하면서 피라미드의 베이스를 탄탄하게 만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피라미드의 높이를 올리는 방법도 알려줍니다.
The key for building a high VO2 max is saying, I'm going to spend about 80% of my aerobic training time in zone 2. And this is counterintuitive, right? A lot of people think, oh my God, if I want to build a high VO2 max, it has to be all intense training. No, you have to first and foremost build that huge aerobic base. That is the pyramid that allows you to make the peak higher.
That foundation.
So basically, most people are training too hard to build the base, but not hard enough to build the peak. So they're in what I kind of think of as garbage training zone. Absolutely better than sitting on the couch for sure, but it's not specific enough to achieve this goal.
Mm-hmm.
So you really want to kind of separate that zone 2 from that zone 5.
And when it comes to VO2 max, you basically have to be in the 3 to 8 minute range. So it's got to be intervals that are about 3 to 8 minutes. So 3 minutes at the low end, meaning you're doing something that is so hard, you can only do it for about 3 minutes. And at the high end, 8 minutes. So if you can do it for more than 8 minutes, it's not doing a lot for your VO2 max. If you can't do it for 3 minutes, it's also not doing the maximum amount for your VO2 max.
And just for clarity, that's the zone 5 that you're referring to, building the peak.
Yeah, exactly. And here you're typically doing about a 1-to-1 work to rest recovery. That's how hard these intervals are. So we typically say, look, a good starting point is 4 by 4. 4 on, 4 off, 4 times. That's just a great workout to start. Just doing that workout once a week. So if, let's say 3 days a week, you're going to do your cardio and it's going to be kind of the low end zone 2 cardio. 1 day a week, you pick an exertion level that you can barely get through 4 minutes of it and that you need 4 minutes to recover. And then you do that 4 times.
오늘 간헐적 단식이랑 유산소성 운동 존2, 존5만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고 돈도 안 들고 가장 쉽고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라서 그렇습니다. 이거 말고도 근력 운동, 스트레스 안 받기, 잠 잘 자기, 아침 루틴, 저녁 루틴, 뭐 할 수 있는 것들이야 엄청 많죠. 하지만 다 바쁘게 사는 와중에 이 모든 걸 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일이지 않습니까? 저 이런 거 찾아보고 해보고 하는 거 되게 좋아하지만 스트레스 너무 많을 때도 있고 10시에 자는 건 잘 안 돼요. 제가 해보니까 간헐적 단식이랑 존2, 존5가 가장 습관 들이기 쉽고 만만하더라고요. 모두 건강하시고 영원히 동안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